네, 오늘은 김병규 목사님 모셨는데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교육부를 섬기고 있는 <laughs> 김병규 목사입니다.
아, 더 아닌가요, 목사님?
뭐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저희 정체성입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역시 정체성이죠.
네, 오늘 목사님 이렇게 나오신 이유가 뭔가요? 글쎄요. 오늘 어떻게 나오게 되셨나요, 목사님?
원래는 이제 우리 교회학교 이제 교사로 섬기실 분들 섭외차 신방 왔다가 같이 이제 좋은 데니까 와서 식사하고 있는데 이거 갑자기 오라 해서 나왔습니다.
아,
카페 소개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여기 우리 청년이 하는 카페예요. 청년부 출신이죠, 우리 교회. 믿음, 소망, 사랑. 그냥 정말 기도하고 정한 이름인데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 설교가 딱 믿음, 소망, 사랑이어서 참 은혜 받고 한번 왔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네.
맛있죠?
이게 모든 재료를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목사님?
아주 맛있습니다. 근데 지금 뭐 이거 홍보 영상인가?
그런 건 아니야. <laughs> 느헤미야 5장을 함께 읽을 차례입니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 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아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찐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 선물을 저희가 좀 준비한 것들이 있습니다.
아멘.
뭐죠?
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예.
저희가 갈수록 저희가
수정 보완을 해가지고 이게 더 좋은 그그가 될 수 있도록.
원래 점점 이게 성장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좋습니다.
이번 주에 또 저희 중등부에서 부감 선생님 한 분이 기도하실 때 이렇게 그그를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거기서 읽는 성경 그그를 <laughs> 돼가지고
야, 아니 제 아들이 제가 퇴근했는데 갑자기 거기서 읽는 성경 그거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거 뭐냐 했더니 앤프랜즈 놀이방 보다가 유튜브에서 이게 이게 연관으로 떴어요.
아, 연관이 이렇게 뜨는구나.
그거 보더니 재밌다고 그거 따라하더라고요.
아, 감사하네요. 지금 저희 앞에 버스가 지나가고 있는데 지금 버스 안에 저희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laughs> 이게
하나님의 말씀 어디서나 읽을 수 있다.
뭐 행인분들도 다 쳐다보고
네, 다
예,
계시고.
쳐다봐요.
예, 예, 얼마나 좋은지
이게 날 것 그대로거든요, 이게 방송이.
아, 근데 좋네.
모르겠습니다. 그쵸.
오늘 처음 전 따라와 봤는데
예.
네.
좋아요.
아,
읽으니까 언어가 되고 좋아요.
막 길거리에서 읽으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그쵸.
네.
그래서 저희가 목사님 어떤 선물을 드릴까 준비하다가 저희 목사님께 저희가 6문장을 드리겠습니다.
드릴 테니까 목사님 한 문장만 골라주시면 돼요.
이 중에서 네, 6문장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1번. 자, 말씀을 읽는다. 밥 먹듯이 성경을 읽자. 말씀은 약손. 말씀 읽기의 에이스. 그리스도인의 향기. 느헤미야의 힘. 6가지 문장입니다. 너무 좋죠?
근데 그러고 보니까 목사님이 그 6가지의 말을 기억을 다 못하실 것
뭐 다.
<laughs> 저희가 사실 인쇄를 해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같은데. <laughs> 일단 이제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
말씀을 읽자. 말씀은 뭐 밥,
네.
네.
말씀은 뭐 약손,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오예.
그리스도인의 향기.
역시,
그리고 근데 다 좋은데 저는 오늘 6번
사상의
6번.
6번 느헤미야의 힘.
느헤미야의 힘.
느헤미야의, 네.
아, 이거 제가 너무 죄송해지는데.
아니, 저는 여러 힘이 있는데 오늘 말씀 읽다가 은혜 받은 게 느헤미야가 화가 났거든요.
예.
그쵸.
근데 그게 너무 좋았어요. 이런 말을 듣고 6절에 크게 노하였으나 7절에 깊이 생각하고, 화가 확 났다고 바로 이게 아니라 화가 났으나 깊이 생각하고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고. 이게 느헤미야의 힘이 아닌가. 말씀의 힘이 아닌가.
이렇게 은혜로운 말씀이지만 저희는 느헤미야의 힘, 강력한 힘,
저는
선물도 강력한 거라고 저는.
오후가 두려워요.
강력한 힘, 느헤미야의 힘을 위해 <laughs> 케틀벨을 준비했습니다.
아, 너무 기뻐하시는 목사님 표정 보니까 저도 기뻐졌어요.
야.
목사님 너무 기뻐하시니까 저희가 너무 기쁩니다.
아니 내가 근데 일단 다른 선물은 내가 뭐 뭔지 몰라 지금 전혀.
아, 모르시죠?
근데 이건 마음에 들어.
아, 네, 그럼 같이 한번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서나 읽을 수 있습니다.
언제나 들을 수 있습니다. 거기서 읽는 성경 그그.
거기서 읽는 성경 그그.